큰 돈도 벌 수 없고 그렇다고 망하지도 않아. 그러나 중간에서 사기 한번 당하면은 이익률이 워낙 낮기 때문에 그 시간에 선투자에서 하드웨어 채굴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상업에, 즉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를 하시는 편이 수익률 면에서나 유동성 면에서 기타 등등 모든 면에서 유리하다는 말씀을 늘 드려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전에 저한테 이제 문의 남겨주시거나 상담 주시거나 하실 때 가장 많은 내용이 뭐였냐면요. 주변에 누군가가 뭐 채굴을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뭐 채굴을 해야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으시고 저한테 이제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가 맞는 건지, 채굴을 하면 진짜 큰 돈을 벌 수 있는지라는 질문들을 주셨을 때 제가 일관적으로 드린 말씀이 있어요. 채굴을 하는 건 농사를 짓는 것과 같고요. 여러분들처럼 우리처럼 직접적인 투자를 하는 건 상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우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뭐 이런 행태를 취하고 있죠. 이런 이제 투자 전략인데, 어찌됐든 우리나라의 농업을 보자면은 사실 농민들은 지금 소비자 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 그 물가를 농민들은 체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중간에서 농민들 등쳐먹는 요 기업이죠. 농민을 등쳐먹는 협동조합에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사실은 농민들은 큰 돈을 벌지 못해요. 그죠? 물론 계약 재배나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냥 거의 뭐 입에 풀칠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이런 느낌인데, 한마디로 채굴을 직접 하시는 건 농사를 직접 지으시는 것 같아요. 큰 돈도 벌 수 없고 그렇다고 망하지도 않아. 그러나 중간에서 사기 한번 당하면은 이익률이 워낙 낮기 때문에 그 시간에 선투자에서 하드웨어 채굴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상업에, 즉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를 하시는 편이 수익률 면에서나 유동성 면에서 기타 등등 모든 면에서 유리하다는 말씀을 늘 드려왔습니다. 따라서 이 불장이 오면, 우리가 이제 불장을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요즘 들어서 뭐 사기꾼들 조심하셔라 뭐 이런 말씀 자주 드리고 있는데, 항상 이 불장이 오면요, 이런 사기들이 계속 사기의 모델들이 만들어집니다. 제가 이 모델들을 다 깨고 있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저한테 상담 주시는 분들 중에서 10분 중에 5분 이상은 채굴 사기의 경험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채굴 사기를 당할 뻔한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보통 불장에서는 너도나도 시장에 막 뛰어듭니다. 그죠? 아직 이제 대불장은 시작이 안 됐지만은 불장이 오면 사람들이 좀 우리처럼 첫 차를 타거나 뭐 그죠? 좀 이른 탑승을 하신 이른 탑승을 한 투자자들은 여유롭게 그냥 시장을 즐기면서 조금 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는 없나, 이런 좀 여유로운 전략을 취해 나간다면 시장에 신규 진출한 사람들은 뭔가 일확천금을 노리게 돼요. 그죠? 그에 따라서 그에 걸맞는 사기성 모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주의하셔야 될 게 바로 채굴 사기예요. 특히나 하드웨어로 채굴하는 이 방식은 선투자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거든요. 물론 이제 직접 투자도 선투자가 필요합니다만은 하드웨어는 더더군다나 내가 투자를 하고 원금을 회수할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을 전기료를 내가면서 또 관리비를 내가면서 유지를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매도를 할 때 약간의 익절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내 수익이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은행이자보다 높다면은 그나마도 괜찮은 거지만 굉장히 큰 위험성을 갖고 겨우 은행이자보다 약간 높은 수익을 가져가신다면 결코 좋은 코인 투자라고 볼 수는 없을 거예요. 더더군다나 보통 이런 채굴 사기들도 요즘 보면은 온라인으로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채굴장이 어디에 있는지, 허가사항은 어떻게 되는지, 끌어다 쓰는 전기가 공업용인지 농업용인지 상업용인지 뭐 어떤 용도의 전기를 사용하는지 이런 것들조차도 알지 못하고 그냥 깜깜이식 투자를 많이 하시게 됩니다. 물론 이제 사기꾼들이 그런 부분까지 치밀하게 좀 많이 속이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저한테 상담을 주신 분들 중에 거의 반수 정도가 채굴 사기에 당하셨거나 아니면 이런 채굴 투자가 있는데 이게 괜찮은가요? 해서 제가 내용을 뜯어보면 사실은 저 논밭 한가운데 사업장 주소만 있고 아무것도 실체가 없는 이런 채굴 업체, 채굴 업체도 아니고 이런 사기성 이 채굴 투자가 굉장히 최근에 좀 많이 늘고 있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우리 소중한 투자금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형님, 누님들, 구독자님들 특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건 제가 수십, 수백 번 말씀드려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최근 들어서 사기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더 위험하다고 생각이 드는 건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그래도 웃음이 많이 나오시잖아요. 그죠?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수익률이 바닥에 이렇게 깔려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찾으신 상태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특히나 이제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은 내가 또 여유 투자금이 있는데 이걸 좀 어디다 굴려볼 수 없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 와중에 내 욕심에 딱 맞는 사기가 있으면 사실은 사기꾼들은 우리가 눈으로 구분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 결정을 하시기 전 반드시 전문가 또는 뭐 주변에 계신 분이라도 전문가 또는 정 안 되면 우리 쩔코 동생한테 매일매일 보잖아 우리, 그죠? 쩔코 동생한테 한번 물어봐 주세요. 우리 쩔코 동생 또 그런데 파고드는 건 장난 아니야. 막 주소 찾아가지고 좌표 찾아가지고 위성사진까지 까가지고 거기에 전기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는 당연히 전봇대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 되겠지.
이 뭔 개소리야!
전봇대 150m 안에 있으면은 거의 뭐 전기는 연결돼 있지만 그게 농업용 전기인지 공업용 전기인지까지 네, 파고들어서 사기인지 아닌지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번 물면 안 나요. <laughs> 네.